천동문주 천도군은 자신의 계략이 드러날까봐 자신의 또 다른 딸 천유희에게 강철과 천소희 그리고 무명을 추격하라는 명령을 내리고 그 시각 백랑이라는 귀공자 또한 강철의 행방을 찾고 있는데.
제11화 대요촌. 이것은 천동문의 비수인데 설마 백호단 때문에 천동문이 염황과 싸움을? 에이, 그럴리가. 부채나 고쳐야겠다. 이 주변에 대요촌이 있다는데 드디어 도착했군. 대요궁은 사라졌는데 마을은 그대로네. 백도궁만큼은 아니지만 산속에 이런 마을이 있는 게 신기하군. 부채 가게는 아하, 안녕하세요. 부채 좀 수리하려고요.
물론이죠. 금방 고쳐드리죠.
그리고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요.
물어보시죠.
혹시 대요림 대나무숲 근처에서 큰 소동이 있었나요?
그러고 보니 어제 저녁쯤 큰 폭발음이 들렸는데, 아무 일 없어야 할 텐데.
혹시 대나무숲에 누군가 살고 있나요?
무명이라는 젊은이가 살고 있다네.
무명이라. 그 사람이라면 대나무숲의 일을 알 수도 있겠군. 혹시 무명이라는 사내는 어딜 가면 만날 수 있죠?
마을 입구로 다시 나아가 옆에 작은 길을 따라 가다 보면 폭포가 나올 걸세. 초가집이 있는데 그곳에 살고 있다네. 혹시 그곳에 가게 되면 잘 있는지 확인 좀 부탁하네. 자, 다 고쳤군.
감사합니다.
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게나.
대요림 숲에 혼자 산다. 내가 알고 있기론 대요림 숲은 혼자 살기엔 안전하지는 않을 텐데. 이곳이군. 정말 아름답네.
그런데 무명아, 백호단은 어디서 난 거야?
사실 백호 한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.
뭐? 백호를 키워.
경치가 너무 좋다. 응? 백도문?
천동문이군요.
여긴 어쩐 일이냐?
전 무명이라는 사내를 찾아왔어요.
설마 여기를 어서 떠나라!
헌데 곱디고 온 여인이 말이 거칠군요. 천동문이라 그런가?
무엇이? 날 원망 말아라.
허, 여인이 참.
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.
철옹성 같은 자세도 흔들리는 날 높이 오른 용.